안녕하세요, 여러분. 효진 채널 변호사 인사드립니다. 제가 이제 최근에 유튜브에서 컨텐츠를 올린 게 삼 년 전이었더라고요. 그게 거- 그때만 해도 제가 부끄부끄한 마음에 손으로 작업한 영상만 드렸죠. 그런데 이제 전직을 하고 원래부터 뭔가 이런 거를 좋아하는 성향은 있었는데 아, 훨씬 더 이제 변호사가 되면서는 자꾸 나서서 말을 하게 되고 그런 일이 자꾸 생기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인사까지 드리게 됐어요. 지금 제가 카메라를 어, 주문한 게 월요일 날 온다 그랬어요. 그래서 그 전까지는 컴퓨터로 한번 시험을 해보는 거거든요. 근데 어, 인스타그램으로 계속 제가 베이킹 영상을 해서 라이브 방송 올렸는데 그게 단점이 저장이 안 돼요. 그래서 지금 생각 같아서는 줌으로 녹화를 해서 유튜브에 업로드를 한번 해보자. 그래서 화질 같은 것도 궁금하고 제가 궁금한 거는 지금의 이 화질과 이제 나중에 제대로 된 카메라가 왔을 때 카메라를 장착을 하고 찍은 화질과 소리 이런 게 얼마나 차이가 있을지 한번 보려고요. 그래서 오늘이 이제 유월 사 일이죠. 유월 사 일인데 유월 십오 일부터 제가 격주 베이킹 수업을 진행을 할 생각입니다. 온라인으로. 그래서 어, 인스타그램으로 하고 동시에 아, 줌으로 녹화를 해서 유튜브에 올리는 그런 원대한 계획을 품고 있는데 제가 이런 쪽을 잘 몰라서 음, 참 안타까워, 안타까운데 매일매일 배워가야 되니까. 그래서 오늘은 시험 영상으로 한번 이렇게 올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새 카메라 오면 또 새 카메라로 얼마나 잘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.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제 채널 이렇게 봐주시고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. 고맙습니다.